어떤, 예.
확실히 우리 장비 헤라로 긁었을 때 비해서 확실히 속도나 이런 면에서 효율성 면에서 훨씬 뛰어나요.
음, 예. 아, 난 것 같다.
예.
어. 안녕하십니까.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. 네, 오늘 여기 제가 부산에 세상개발 김동주 대표님 현장에 요청을 받고 달려왔습니다. 뒤에 쭉 보이시는 여기 마트 바닥을 철거하러 왔는데 좀 도와달라 요청을 하셨습니다. 달려왔습니다. 네, 대표님 오늘 혹시 현장에 대해서 간략하게
네, 여기 이제 개금동에 위치한 어, 이백 평 되는 아파트입니다.
마트인데 저를 지금 바닥재 철거 때문에 저를 불렀잖아요.
네,
요청, 예, 좀 도와달라 예, 요청하셨는데 바닥재 보니까 <laughs> 이백 평이면 저 안 불렀을 텐데 보니까 세 겹이네.
맞습니다. 네네, 네네. 아니 근데 이게 맞습니다. 이백 평인데 세 겹인 데도 있고 두 겹인 데도 있고 한 겹인 데도 있고 이게 혼자서는 이게 역부족이겠더라고요.
예. 어, 어, 어.
그래서 가장 가까이 계시는 싹쓸이 사장님께 이제 전화를 드린 겁니다.
아, 맞습니다.
예,
정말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서로 조금이라도 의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좀 도와가면서 좀 이게 저희들 뭐 궁극적인 목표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좀 도와가면서 서로 으쌰으쌰 하자. 아, 오늘 보니까 작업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대표님도 그런 생각 하시죠?
네, 맞습니다. 네, 요 이제 앞쪽에는 좀 잘 떼지는 것 같은데 안쪽에는 좀 굉장히 단단하게 붙어 있더라고요.
아, 그럼 일단 뭐 작업을 하러 왔으니까 제가 작업을 좀 한번 열심히 도와서 네, 마무리가 잘 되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아, 세, 세 개는 안 나가나? 세 개는 잘 안 나가죠?
근데 이게 면이 데코타일 면이 요런 면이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밀리면 잘 밀리는데 가로로 가려니까 가로는 안 돼.
어, 어, 가로로는 안 된다.
일단 그거 조금 놓고 또 팔면 한번 더 이쪽으로 가야 돼.
어.
그렇지.
일단 고를 파야 되겠네, 그러면.
네, 계속 봐야죠.
아, 세 겹인데 그래도 맨 밑에가 아스타일이라서 한번 다행입니다. 그래도 세, 세 겹이 되니까 잘 안 나가긴 안 나가네.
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 판 이게 밀리면 밀고 가는 게 안 맞겠나.
그게 더 진짜 너무 비효율적이네. 세 개가 안 나간다, 이거.
되겠나?
한번 해봐라, 뭐, 어쨌든. 바다 또 걸리지 뭐. 일단 한 번만 나가비 뭐.
아, 요렇게 걸린단 말이지. 요렇게 걸리니까 걸려서 못 밀고 나가는 거야. 잘 되고 있다.
끝까지 한.
안 보면 한 개씩.
흔들리니까.
우리는 무게 대비 힘인데 가벼운 게 조금 있는.
안 그래도 무게를 늘리려고 오리를 좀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더라고.
이게 로다처럼 웨이트를 뒤로 맞춰가 달아야 된다. 얘는 치는 게 밀잖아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이거 다 줄 필요 없어요. 끝에만 하면 돼요.
많이 늘었네.
잘 돼야 되겠는데. 자,
보니까 앞에 너무 가볍네요. 앞쪽에다가 웨이트를 조금 더 풀어야 되고.
원래 뭐 판다고 막 얘기를 하고 있어.
트랙이 지금 괜찮은데 거기 가면 제일 문제가 제일 가벼운 거야.
가벼운 거.
무게 대비 상태라서 무조건, 무조건 공을 어디로 가라 가라 가볍다고 보는 게 아니고.
아, 확실히 우리 진성변 대표가 이게 장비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잘하네. 내보다 잘한다, 그죠?
뒤로 한번 타봐봐 지금.
응?
아니, 야 앞에 한번 타봐봐.
여기?
어.
그 위로 나가네.
형님 문제가
자.
지금 저분은 현재 포크레인을 여러 대 가지고 있는 미니 굴삭기 대표님이십니다. 태경경기라고 현역에 지금 종사하고 계시고, 그래서 그런지 장비를 다루는 게 잘합니다. 저보다 훨씬 잘하네요. 나중에 작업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제가 한번 굴삭기와도 비교도 한번 해보고 또 장비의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혼자 다 하고 있네. 대표님, 금방 대박이를 한 사십 분가량 탔는데 아쉬운 점이 있으면 혹시 참고될 만한 거.
예. 아, 예. 일단은 앞쪽 웨이트가 좀 가벼워서 걸렸을 때 자꾸만 앞에가 들리는 현상 때문에 자꾸 예, 올라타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무게를 좀 더 추가하면 좋겠다.
그리고 트랙 힘은 좋은데 힘에 비해서 웨이트가 조금 가벼운 것 같아요.
음, 네.
장, 장비 자체가 이게 조금 아쉽고, 그리고 조작에 대한 반응이 조금 늦다냐, 지금 한 템포 늦게 반응이 오니까 예, 조정하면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아, 근데 처음 해봤잖아요, 오늘요.
예.
근데도 작동하는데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저보다 더 잘하시더라고.
어,
나 기계 뺏기는 줄 알았네. <laughs> 예, 아, 쉽고.
조작은 되게 간편하게 쉬워요. 그러니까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게끔 조작 자체는 엄청 간편합니다.
음, 어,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좀 무게가 조금 더 추가됐으면 좋겠고, 예, 예.
예, 앞쪽에 웨이트가 무게가 조금 줄었으면 좋겠고, 그다음
음, 이제, 이제 대표님은 굴삭기를 오랫동안 해오셨잖아요, 그죠?
네,
그래서 굴삭기하고 비교했을 때, 뭐 물론 이제 기계의 쓰임은 다릅니다만은, 그래도 바닥에 한다고 봤을 때, 어떤, 예,
네. 확실히 우리 장비 헤라로 긁었을 때 비해서 확실히 속도나 기- 이런 면에서 효율성 면에서 훨씬 뛰어나요.
음, 예. 아, 난 것 같다.
예.
아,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네.
이런 말을 진짜 누가 해주는 사람이 없거든. <laughs> 아, 근데, 아, 일단 장단점을 확실하게 자, 타보니까 딱 느끼지네, 그죠?
아, 확실하게 있습니다. 예, 예, 예,
아, 알겠습니다. 이제 제가 좀 타도 되겠습니까?
예, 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니, 거의 뭐, 혼자서 한 삼십 퍼센트 밀어붙다.
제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, 제일 많이 했다. 아니, 근데 확실히 다르네. 이게 장비를 하는 사람이 타는 거하고, 내보다 훨씬 낫네.
차가 좀 안 되는 것 같으면은 다시 뒤집어요.
맞네. 한번 비벼주지, 이제. 한 번도 안 비볐다, 이거.
이거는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날이 이게 상황에 맞게 그렇게 막 늘지도 않고.
밀기도 안 하고
야, 대박인데? 오, 어마어마하게 밀었습니다.
대표님,
네.
오늘 보니까 엄청 열심히 일을 하시던데, 야, 대표님 같은 보통 뭐 뒷짐지고 지시면 하는데 현장에서 이렇게 땀 흘리고 일하는 거, 야, 정말.
<laughs> 아, 그래도 뭐 사장님께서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제가 놀 수가 있습니까?
아, 이거 저, 아니, 그건 아닌 것 같고, 원래 천성이 또 사장님도 보니까 부진하신 것 같고, 여기 이백 평 세 겹인데 저희가 오후에 들어서 밥 먹고 작업했잖아요, 그죠?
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근데 작업량을 봤을 때는 지금, 어, 이거 좀, 자, 한번 비춰드려야 되겠다. 양이 지금 엄청 많이 됐는데, 어떻게 만족을 하십니까?
만족합니다.
아, 그래.
이거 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그 마루기계 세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
만약에 그걸로 작업했으면은 사람도 많이 붙고, 예.
예. 예.
그만큼 시간도 엄청 걸렸을 것 같습니다.
아유, 그렇죠. 지금 거의 뭐, 이제, 어, 예. 큰 거는 다 했고, 이제 뭐, 마무리 지금 한다고, 지금 큰 날을 지금 꼽아가지고 지금 밀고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예. 예.
뭐, 예.
사실 우리가 지금 이백 평이라 보지만 세 겹이라고 치면은 육백 평입니다.
육백 평이죠.
양으로 보면 육백 평입니다.
예, 맞아요. 예, 예, 맞아요.
그거를 사장님하고 우리 직원하고 지금 거의 한 네다섯 시간 만에 사실 이걸 다 민 거라고 보면은 엄청난, 예, 양입니다.
예, 예. 예. 그렇죠. 아, 저도 이렇게 큰 평수를 해보기는 오늘 처음인데, 아, 해보니까 이거, 야, 이거 괜찮다.
예, 예.
오늘 제가 대표님을 위해서 제가, 어, 물론 저도 돈을 벌려고 오긴 왔습니다만은, 또 다음에 제가 필요하면, 그죠?
예.
대표님이 또 오셔가지고 좀 도와주시고, 예, 상부상조, 예, 앞으로 이렇게 철거인들도 이 협업을 통해서 좀 인력난도 극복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네. 맞습니다. 당연합니다. 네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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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예.
예.
오늘 뭐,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예.
하여튼 뭐, 마무리 끝까지 잘 하시고, 고맙습니다.
네. 어차피 네.
조금 도울 수 있는 만큼 더 돕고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확실히 넓은 걸로 하기에는 청소는 잘 된다. 와. 이게 청소용으로 딱 되네, 청소용.
말박 가능하고 뭐.
어, 날 좀 갈아가지고 하면은 밑에 조금씩 붙은 것도 싹 떨어지고. 아, 예, 멋지네. 음.
아, 진짜 이거 대박이 아니면은 사실 이거 엄두도 뭐 엄두도 안 내는 일입니다.
엄두도 안 나?
진짜 장비는 정말 대단한 장비입니다.
한두 평도 아니고.
두 개 돼서 지금 밀었는데 지금 거의 육백 평을 세 개, 그러니까 이백 평 세 개면이니까 육백 평을 거의 밀었는데, 아, 어마어마하게 작업했습니다. 예, 제가 오후에 와가지고 작업을 좀 도운다고 도왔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 했는데 작업량을 봐서는 정말 대단하다, 장비가. 아까 그 미니 굴삭기 대표님 말씀하셨죠. 어, 바닥재를 작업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따라갈 수 없는 정도의 기능을 갖췄다. 아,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밀어본 결과 이제 최악의 현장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어, 뭐 그냥 일반적인 현장에서는 뭐 어떤 기계를 사용하든 어, 크게 문제가 없는데, 세 개짜리나 진짜 튼튼하게 붙은 그런 곳이나 어, 진짜 최악의 현장에 걸린다면 이런 기계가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몸이 안 좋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